바퀴 한 마리가 보이면 천 마리가 숨어 있는 거라는데 몇 마리가 보인 거야? 몇, 몇십만 마리가 있는 거야? 대군이 페르시아 대군도 아니고.
Another zamza. 여행 가는 여행을 해야 여행 가죠. 다시 여행 모험을 떠나기 위해 정들었던 사람과 집에서 나오고 우즈베키스탄에서 가장 관광지스럽고 유명한 도시일 것 같은데 사마르칸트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사마르칸트는 아마 우즈베키스탄 아니면 중앙아시아를 통틀어서 가장 유명한 도시 중 하나일 것 같고, 동대문인가에 중앙아시아 거리가 있어요. 중앙아시아 음식 엄청 있고 거기서 양고기 처음 먹고 너무 맛있어서 충격받은 기억이 있는데 거기 음식점들 이름이 다 사마르칸트야. 얀덱스 왜 이렇게 안 와? 택시비 싸서 그냥 우즈벡에서는 <laughs> 짐 있으면 택시 많이 탑니다. Assalamu alaikum. 타슈켄트 Uni, right?
응?
타슈켄트 Uni. 네? 맞죠? 기, 기차가 팔 분이라 조금만 서둘러 주실 수 있어요?
Южный вокзал.
Южный, 떼떼떼. 기사님 여기 있습니다. 사마르칸트?
О, Самарканд.
Zo'r.
Zo'r.
어, rahmat. 간신히 탔어.
Samarkand.
따따. 음악장인가? 어, 더워. 타자마자 땀인데. 지금 또 시골 마을로 가야 돼. 예상 도착 시간 한 시간 이십 분. 가격 만 오천 원. 택시값 미쳤다. 진짜 너무 혜자다. 근데 이게 원래 현지인도 눈탱이 많이 맞다가 얀덱스 앱 나오고 <laughs> 이 사람들도 눈탱이 안 맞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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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안녕하세요.
자, 다리에 얀덱스 오고.
어디 갈 거야? 나는 그, 한국 차.
한국 차예요?
이리 와. 스타일이야. 혼다이. 혼다이.
혼다이.
가자, 가자.
어, 차, 차가 오고 있어요.
어.
아, 아니요. 가, 괜찮습니다.
얘기했어?
네.
호텔 어디야, 호텔?
호텔? 호텔 없고 친구요.
어.
Friend.
어, friend 같이.
서울 사람이요? 서울 어디야?
서울 성북이요.
아?
성북.
동북.
성북. 한국말.
나 자간표 사람. 회사 자간표 자동차 매매선 시장 일해요.
아, 아, 그럼 한국 또 가세요?
아, 예. 나, 나 갔다 왔다.
오, 아, 오래.
계속. 아들 같이, 아들랑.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요.
예, 예. 혼자 왔어?
네. 근데 친구가 있어요.
아, 친구 한국 사람?
친구는 우즈벡 사람.
아, 우즈벡 사람. 결혼 안 했어?
아직 못했어요.
됐어요. <laughs> 아, 하나 여자.
<laughs>
괜찮아요? 우즈벡.
우즈벡 사람들 좋아요?
객시 밥 좋아요.
어, 저기 차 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어, 예.
아살라무 알라이쿰.
Ishtixonga deganmi?
아, 아저씨 갑자기 살아계셨어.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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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어 택시에 넣어버리네?
Aha.
몰라. 너무 하나하나에 신경 쓰면 안 돼.
To'qson.
뭐로 가도 가기만 하면 되지. 돈 얼마 주는지 봐.
Yetmish bugun
내가 준 돈에 얼마나 주는지 봐.
O'zim
어, 어, 그만. 어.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 뭐야, 또 여기 이상한 데 와놓고 이거 뭐 하는 거야?
Mana bu boradi, bu boradi. Ha, ha.
어? 저 차 타고 가라고?
Ishxon, ishxon.
이식한 이 차 타라고? 뭐 하는 거야? 그, 아, 에? 아살라무 알라이쿰. 이, 이, 이 시간? 이시키안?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To'qson to'rt. Tepada ikkisi. Nol oltmish yettimi?
돌아버리겠네. 뭐야 이거? 무한 떠넘기기야 뭐야? 미치겠네.
Alo, assalomu alaykum.
친구가 와서 또 기다려주네. Good?
Good, good, very good.
Good, good. 집에 또 이거 다 준비해줬어. 사람들이 너무 착해 인간적으로. 아, 진짜 너무 고맙다. 거의 뭐 고구마 줄기 엮듯 지금 친구들 계속 사귀고 계속 만나면서 계속 도움받으면서 다니고 있어.
Uh, what does mean?
Zor.
<laughs>
Zor. How old is your friend?
twenty-one.
He's young.
When you are married?
<laughs> I don't know.
<laughs> Why?
I don't know. <laughs> I'm old, but I don't know. <laughs> When are you going to get married?
Mm. One year and or two year.
Mm. Ah, one or two year. Your friend and his wife, how did they get to know each other?
Mm. Yeah.
How did they meet?
Parents uh, meet.
음.
Uh, what can I say? What?
아, 플로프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오씨. 아침부터 다들 추워가지고 덜덜 떨고 있는데? 아, 아침 일곱 시부터 플로프를 먹네. 누가 결혼한지도 몰라.
토끼 아저씨.
바다 보여주겠다고 왔어. 강, 강인 것 같은데. 우즈베키스탄에서 바다 가려면 국가 두 개를 넘어야 돼. 너무 중앙 중앙 아시아라. 어, you can go.
See you, bro.
어. Good to meet you. 라카, 라카.
I like it.
Happy to meet you.
See you soon.
See you. 결혼식이라서 뭐 파티 하나 기대했건만 밥 한 끼 하고 끝났어. 우리나라랑 똑같아. 누가 결혼한지도 모르고 어영부영 있다가 왔어요. 이게 진짜 인연이 고구마 줄기처럼 쭉쭉쭉 계속 도와줘. 계속 하나 엮이면 하나 도와주고 다 친구야. 이제는 사마르칸트 시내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쉐어택시 이만 순밖에 안 한다네. 한 시간 걸리는데. 어제 만 오천 원에 왔다고 싸다고 좋아했는데 이천 원이야. 오랜만에 호스텔로 왔어. 진짜 오랜만에 왔다.
언덕이 있는데 여기 공동묘지가 엄청 많네. 여기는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고 도시 자체가 역사가 느껴져요. 실크로드의 중심, 뭐 모스크, 건축물 이런 게 되게 많고 오랜만에 관광지에 온 느낌이. 진짜 웅장한 웅장한 역사가 느껴져. 이런 건물들. 뜬금포 플로프에 <laughs> 맥그리거랑 하빕 있네. 어, 이렇게 치사하게 이러기 있기야? 건물 다 떨어져 있는데 하나하나 다 돈 받기 있기 없기. 이건 마치 옛날 아테네 갔을 때 모든 거 돈 받는 듯한 느낌인데. 그럼 제 대장 하나만 가야죠. 관광지 느낌 팍팍 나요. 근데 이런 관광지 느낌은 또 오랜만이라 새롭네. 근데 오랜만에 내가 준다. 싸니까 자꾸 주전부리 먹게 되네. 와, 우즈벡 사람은 육천 솜이, 외국인은 오천 원. 여기가 레기스탄이라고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사마르칸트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가 아닐까 싶어. 무작지만하게 크네. 여기가 마드라사라는데 저번에 했던 교육기관. 근데 지금은 상점만 잔뜩 있어. 심지어 카드도 받아. 이게 이십일 세기의 교육은 자본주의지. 또 다른 의미의 교육기관이 됐네. 너무 예쁘고 좋긴 한데 너무 상업화가 됐어.
진짜 이게 너무 웅장하고 지금이야 중앙아시아가 어떤 경제적으로 지금 발전하는 위치에 있지만 그러니까 한창 때 실크로드 중심지로 진짜 굉장히 부유했다는 게 느껴지는, 건물을 보면 그 시대가 얼마나 부유했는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기술의 발전이라는 게 진짜 중요하고 이게 국가나 사람의 운명을 바꿔버리는 게 조선술이 발달하면서 대항해 시대를 통해 바다로 이동을 해버리니까 이제 그때부터 그 도시들이 좀 쇠퇴기를 겪게 됐겠죠. 진짜 해가 빨리 진다. 지금 다섯 시밖에 안 됐어요.